안녕하십니까, 김대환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유에프씨 삼백에서 나왔던 그 옌샤오난도 썼었고, 과거에 또 놀랍게도 데릭 루이스도 썼었던 arm triangle 방어 한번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도 저희 큰아들 김호진 군과 함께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어, 옌샤오난도 썼었고, 어, 진짜 데릭 루이스가 그 누구냐? 아, 자일, 자일튼 알메이다하고 했을 때 어, 썼었던 거 말씀드려볼게요. 자, arm triangle choke. Arm triangle 걸렸을 때 제일 좋은 방어는, arm triangle 생각해 보시면 호진이의 팔이 딱 끼어가지고 제, 그러니까 제 얼굴과 호진이의 얼굴 사이에 제 팔을 넣은 거예요. 그래서 어, 제 오른쪽 경동맥은 어, 호진이 팔로 감겨 있고 왼쪽 경동맥은 제 어깨 때문에 딱 잡혀 있어요. 이거를 머리를 앞쪽으로 딱 밀어주면서 압박하면은 이제 걸리는 게 arm triangle 원리거든요. 그러면 생각해 보시면 여기서, 자 보세요. 여기서 이 팔만 없애면 공간이 이만큼 생기죠. 제 경동맥이. 그러면 이제 초크가 끝나는 거예요. 네. 이쪽으로, 호진이 쪽으로 치면서 하는 escape이 바로 그 원리입니다. 옌샤오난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억지로 했고요. 놀랍게도 데릭 루이스가 테크니컬하게 했습니다. 그걸 알려드릴게요. 요령을 알려드릴게요. 써보세요. 자, 여기서 옌샤오난은 진짜 잡혀있다가 브릿지를 소진을 보면서 치면서 이거를 만세를 불러서 쭉 나갔어요. 이게 미끄러지기도 했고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나갔기 때문에 가능할 거예요. 근데 실제로는 머리가 머리에 거의 붙어있기 때문에 이걸 만세를 불러서 나가려면 잘 안 나가죠. 네. 그래서 팔을 어떻게 쓰는지 볼게요. 보통은 잠깐만. 보통은 여기서 전화 받는 자세 많이 하거든요. Arm triangle은. Arm triangle 쪼여서 어. 전화 받는 자세. 그러면 이제 이 손이 막아준다는 거죠. 근데 이것도 결국 조금 있으면 어, 끝납니다. 어. 그래서 그리고 전화 받는 자세를 하면서 이 팔로 여기를 목하고 막 싸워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이렇게. 어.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. 상대 목은 제가 여기서 목하고 싸우려고 하면 목, 목은 코어 쪽에 가깝기 때문에 훨씬 셉니다. 어, 그래서 안 돼. 그래서 놀랍게도 데릭 루이스가 어떻게 했냐면, 잠깐만. 상대가 알, 알메이다가 arm triangle 잡고 감으려고 할 때, 감으려고 할 때, 데릭 루이스의 팔이 보시면 항상 이렇게 되어 있어요. 항상 이렇게 올라갑니다. 자, 여기서 꼭 잡아. 여기서 싸우면 상대 목하고 싸우는데, 이걸 올려가지고, 팔을 올려가지고 싸우면 상대 머리 쪽을 잡고, 어, 누르게 되죠. 네. 다시 한번. 어.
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팔 으쓱 어깨를, 어깨를 약간 조여. 어. 어깨 으쓱 잡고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어. 이렇게 싸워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쭉 상대 쪽으로 봐주면 arm triangle 풀립니다. 자, 이게 너무 타이트해 잘 안 돼. 너무 안 돼. 너무 타이트해서 이걸 올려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안 돼. 그럼 반대쪽으로 한번 가. 잡아봐. 이걸 올리려고 하는데 안 돼. 나 인생 끝났어. 반대쪽으로 가. 그 다음에 올려. 네. 상대방 몸 봐주면서. 그쵸? 다시 한번. 자, 틀어보면 안 돼. 반, 반대쪽으로 한번 줘요. 지금 정도 되면 백을 주고 나가도 되지만 이쪽으로 나가는 거 하려면 반대쪽으로 해서 공간이 이만큼 생겼잖아요. 그때 상대방 봐주면서 팔 올려서. 그래서 팔을 여기서 싸우지 말고 공간 만들면서 이렇게 올려서 올려서 팔꿈치로 머리 끝에 쪽 눌러주면서 상대 보고 나가시면 네, arm triangle choke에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. 놀랍게도 진짜 데릭 루이스가 이거를 계속 써가지고 그 arm triangle choke에서 자일튼 알메이다의 choke에서 계속 나올 수가 있었거든요. 어, 루이스도 힘캐인 것 같지만 뭐 그냥 사기 신체 능력 피지컬 캐릭터인 것 같지만 이런 디테일이 있다는 거 뭐 한번 같이 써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